예, 사마라는 성을 쓰는데 맡을 사자이고, 말마자 내린 다음 아래에 발을 나타내는 점 4개 찍고, 그 다음 따뜻할 온자입니다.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모습, 아래는 그릇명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공을 나타내는 공공자, 그 다음 말하다의 뜻을 가진 가로왈, 그 다음 적금이 해서 쌓을 적입니다. 벼화자 옆에 꾸짖을 책자가 음으로 붙어서 샀다, 쌓을 적이고요. 쇠금자, 써이자, 자주 나오죠. 그 다음에 남길 유자인데, 남길 유자는 이렇게 귀할 기자를 먼저 쓰고 왼쪽에 있는 책받침을 뒤에 씁니다. 유자손. 예, 손자 손자는 아들 자자 변에 비침하고 실사자, 이걸 이을개라고 하는데, 아들이 쭉쭉 이어지죠.
예, 조금 다시 한번 시간 내서 자원과 그 설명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필자손이 능진수 명할자, 그다음에 다할 진짜, 예, 요 부분이 구절을 나타내는 글자인데 글자가 작게 되어 있는데요. 그게 인쇄 과정에서 전대로 쓰고 작게 쓰고 그렇게 합니다. 지킬 숫자, 한글하고 숫자. 그다음 적서이, 쌀적, 예, 구절 직자라고 있죠. 오른쪽에 적서, 책서자, 예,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모습을 나타내는 글자이고 아래 가로가 글자가 되겠습니다. 적서, 이, 유, 같은 글자가 반복되네요. 자손이라도 나무자의 밑 가로가 작은 거죠. 글자를 옆에 먼저 하고 점을 이렇게 나중에 찍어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필자손이 아, 일글독자, 일글독자는 말씀자고 그다음에 옆에 팔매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글독, 독이, 그다음 해부야. 음덕, 예, 그런 자고 하고 오른쪽에 있는 글자가 원래는 그런 또 가지고 있습니다. 음덕, 큰 덕자, 많이 나오고요. 음덕과 어디서 그죠? 점 두 개, 예, 명령지중 하고 아래 여섯 문자 다시 한번 반복한 문장이네요. 이위, 써이자, 발위자, 자손, 지, 글자는 말씀자하고 열십자, 그다음 어디서 자가 마지막에 와서 끝이 납니다.
예, 오늘 문장 같이 풀이해 보겠습니다. 첫 구절 사마온공 왈 해서 사마온공이 말하기를 이란 뜻이 되겠죠. 예, 사마온공은 북송도의 사마광을 말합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사마는 성이 되는데 한자성이 아닌 두자성입니다. 그래서 사마온공이 아니고 사마온공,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그 사마광, 사마온공이 말하기를 적금이 유자손 하게 되면 적금, 사흘 적자, 쇠금자, 여기서 쇠는 금, 돈을 되겠죠. 돈을 쌓아서 금을 쌓은 것으로서 유자손, 유자는 남길 유자, 그 다음에 자손이죠. 그래서 자손에게 남겨주더라도 그 다음 미필 자손이 능진 수요했습니다. 아닐 미자 반드시 필자, 이렇게 미필 오게 되면 반드시 뭐뭐 한 것은 아니다라는 숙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부분 부정이라고 하는데 전체 꼭 그러한 것이 아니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부분 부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것인지 뒤에 보면 자손 능진 수 해서 자손이 능, 능히 다할 진자 지킬 숫자 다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킬 수도 있고 안 지킬 수도 못 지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뒤에 문장도 똑같은 형식입니다. 적서 이 유자손이라도, 적서 책을 쌓아서 글씨와 좋은 책을 쌓은 것으로서 유자손, 자손에게 유 남겨주더라도 물려주더라도 미필 자손이 능진도, 미필 또 나왔죠. 반드시 뭐뭐 한 것이 아니다. 자손, 자손들이 능히 다할 진자 읽을 독자 다 읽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좋은 책이 있다고 해서 자손이 그것을 다 읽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뒤에 불여, 적, 음덕, 어, 명명지, 중하여 해서 뒤에 문장까지 나오는데요. 이 불여가 나오게 되면 직역하면 같지 않다지만 문장에서는 불여가 나오면 뭐뭐만 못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부분을 A로 보고 뒤에 있는 부분을 B로 봤을 때 A 불여 B라고 해서 A가 B만 못하다 이렇게 풀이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것은 앞과 뒤가 바뀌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이 뒤에 있는 것 B만 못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뒤에 내용을 보면요. 적 음덕하게 되면 음덕을 샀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늘 음자 큰 덕자니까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게 모르게 그렇게 샀는 덕을 음덕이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명명지 중 했는데 이 어조사 어자는 장소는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서 라고 풀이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두울 명자니까 어둡고 어두운 가운데에 이렇게 되겠죠. 음덕을 샀다 이런 뜻이 됩니다. 예, 뒷부분까지 마저 해보면 이위 자손지 계야 해서 이위 하게 되면 뭐라고 여기다 뭐뭐를 위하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자손을 위하다 이런 뜻으로 해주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자손을 위한 계획, 그것만 불려 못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야기한 뭐 돈을 물려주거나 좋은 책을 물려주거나 이렇게 하는 것보다 부모가 음덕, 눈에 보이지 않는 덕을 쌓는 것이 자손을 위한 그 계책, 그것만 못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사마온공의 비유를 오늘 같이 했습니다. 자, 그럼 그 뜻을 새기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온공 왈, 적금이유자손이라도 미필자손이 능진수요. 적서이유자손이라도 미필자손이 능진독이니 불여 적 음덕어 명명지 중하여 이위 자손지 계야니라. 예, 오늘은 문장이 길어서 이렇게 한 번만 읽었습니다.